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 짝짝. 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 짝짝. 우리 모두 다 같이 즐겁게 노래. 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 짝짝.
안녕. 아이 예뻐. 엄마. 여기 봐봐.
자, 이렇게 꼭꼭 한 번 더. 꼭꼭 숨어요. 이제 봉투를 열어서
오, 잘한다. 잘한다. 아니요. 어, 어, 괜찮아요. 어.
오늘은 루아 첫 이유식을 하는 날이에요. 아이를 키워보니까 회사 다니는 것보다 아이 키우는 게 더 힘들더라고요. 아무래도 제가 육아 참여도가 더 낮다 보니까 신의 육아 피로를 조금이라도 덜 수 있도록 루아 이유식은 제가 만들기로 했습니다.
가. 아이고 잘 먹어.
이거 빼고 숟가락만 딱 얹어야지. 그래야 잘
응? 어때? 아이고 잘 먹어.
먹는 거 맞아?
잘 먹고 있어. 원래 반 흘린다 그랬어. 자, 아.
턱에 있는 것 좀. 어휴.
아이고 잘 먹어. 이렇게 연습하는 거야.
점심은 집에 돈가스가 있어서 가츠동을 해먹었습니다. 장인어른께서 맛있다고 좋아하셨어요.
아빠. <laughs> 아이고 좋아라.
오랜만에 시내가 약속이 생겨서 오늘은 독박 육아를 하는 날이에요.
좋아라.
마침 오늘 장모님도 바쁘셔서 집에 아무도 없네요.
어, 괜찮아, 그거. 괜찮아. 엄마 다녀오세요. 시험 갔다가 바로 가. 조심히 갔다 와, 비 오니까.
Yes!
어, 갔다 와. <laughs> 아씨, 보일진 안 보일지 모르겠는데 하루가 구스 이불에.